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로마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주님을 찬양하고 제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이 시간 주의 말씀을 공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는 성령님께서 이 시간을 주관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14절부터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선함이 가득하고 라는 제목을 통해서 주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 14절을 보시면 내 형제들아, 나도 스스로 너희에 대해 확신하되 너희 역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충만하여 또한 서로를 훈계할 수 있음을 확신하노라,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너희 역시 선함이 가득하고 라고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 선함이 가득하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을 특징 지어주는 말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선함은 저와 여러분들의 선함이 아니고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의 선함이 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또 부활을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를 위해서 다 흘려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들을 씻어주시고 속죄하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선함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주님의 선함으로 구원을 받았고 우리가 복음을 마음으로부터 믿었을 때 우리는 즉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어 죽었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 안에는 예수님의 선하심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 안에서 걸으면 우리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 선한 마음을 갖고 선한 일들을 행하며 베풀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8절과 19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가 이르되 간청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소서 하매 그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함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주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할 것이며 내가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내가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풀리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자신의 영광은 바로 선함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사시기 때문에 우리가 선하게 됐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육신 안에 걷지 않고 성령 안에 걷는 것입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주님 안에 걸으면 주의 선하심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선하신 분이신지를 맛보아 알고 또 하나님의 선하심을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자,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로마서 15장 14절 중간을 보시면 모든 지식이 충만하여 라는 말씀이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 교회의 성도들은 모든 지식이 충만했습니다. 성경을 가지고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지식이 충만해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성경과 함께 이 성경을 기록하신 분을 우리 안에 모시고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가르치시는 분으로 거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2장 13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그것들도 말하되 사람의 지혜가 가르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님께서 가르치시는 말로 하나니 곧 영적인 것들은 영적인 것들과 비교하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네, 이 말씀에서 성령님께서 가르치시는 말이라 하셨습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가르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고 또 우리가 어떻게 말해야 할지 그 할 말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신뢰하지 않고 저와 여러분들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신뢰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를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지식이 능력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내가 약하고 두려운 가운데 몹시 떨면서 너희와 함께 있었으며 또 나의 말과 나의 복음 선포를 사람의 지혜에 유혹하는 말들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과 권능을 실증함으로 하였으니 이것은 너희 믿음이 사람들의 지혜 안에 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권능 안에 서게 하려 함이라.
네, 사도 바울이 말을 할 때 성령과 권능을 실증하였다 했습니다. 그 결과로 성도들의 믿음이 하나님의 권능 안에 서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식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지식이 능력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성령님으로부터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11절과 12절에서도 다음과 같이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것들을 사람 속에 있는 사람의 영 외에 누가 알겠느냐? 이와 같이 하나님의 것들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영을 받았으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우리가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받았을 때 세상의 영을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을 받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께서 하나님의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해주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님으로부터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로마서 15장 14절 다시 보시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나도 스스로 너희에 대해 확신하되 너희 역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충만하여 또한 서로를 훈계할 수 있음을 확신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충만할 때 서로를 훈계할 수가 있습니다. 예, 훈계를 한다는 것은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충만할 때 하는 훈계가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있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시는 자들로서 예수님이 드러나시면 선함이 나타나고 또 성경을 배울 때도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배우기 때문에 모든 지식이 충만하여 서로를 훈계할 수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다시 본문 로마서 15장 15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해 너희가 기억하도록 내가 어떤 부분에서는 더욱 담대히 너희에게 썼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들에게 선함과 또 모든 지식이 충만해서 서로를 훈계할 수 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사도 바울은 그동안 담대하게 로마서 말씀을 말씀하신 겁니다. 담대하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해라고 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많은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로마 성도들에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기억을 하도록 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 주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날 살아가면서 볼 수가 있는 것은 우리가 이미 누군가로부터 배우거나 성경을 통해 성령님으로부터 배운 지식이라 할지라도 계속해서 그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듣는 이들에게 은혜가 전달돼서 믿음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사도 바울이 기억하도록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기억하는 자들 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진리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으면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들은 것들에 더 열심히 주의를 기울여야만 하리니 이것은 언제라도 그것들이 우리에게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까지 들은 것들에 더 열심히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하십니다. 예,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들은 말씀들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 현재 더 열심히 그 말씀들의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언제라도 그것들이 우리에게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서 빠져나가는 지식이 있습니다. 지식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 성도들이 보니까 지금 모든 지식에 충만한 상태였지만 바울은 자신에게 주신 모든 은혜에 따라 담대하게 말씀을 전한 이유가 기억을 하도록, 그 말씀들을 또다시 기억하도록 함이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또한 이렇게 늘 말씀을 기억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로마서 15장 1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제공함으로 이방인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자가 되고 이로써 이방인들을 바치는 일이 성령님을 통해 거룩히 구별되어 주께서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함이라. 네, 바울은 로마 성도들 가운데 이미 믿는 자들도 있지만 구원받지 않는 이방인들도 있기 때문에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또 이 글을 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을 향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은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예수님께 바치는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자가 됐고 그 일을 할 때 성령님을 통하여 거룩히 구별되어져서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사도행전 9장 4절과 5절에 나와 있는 바울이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나 땅에 쓰러져 들으니 한 음성이 그에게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므로 그가 이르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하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가시채를 걷어차기가 네게 고생이라 하시므로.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 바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주님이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가 가야 할 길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6절에서 그가 떨며 놀라 이르되 주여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나이까 하매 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도시로 들어가라. 그러면 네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을 듣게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사도 바울이 다마스쿠스라는 도시로 들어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통해서 바울을 향하신 주님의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가 이제 예수님 만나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이 보이셨는데 15절과 16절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길로 가라. 그는 이방인들과 왕들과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해 내가 택한 그릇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해 얼마나 큰 일들로 반드시 고난을 겪어야만 하는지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바울을 택하셨고 바울을 택하신 주님의 목적은 그가 이방인들과 왕들과 이스라엘 자손 앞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고 예수님께서 택하셔서 사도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됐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이 있었고 그는 그 사명을 위해 성령님을 통해서 그 일을 감당해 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어떤 이들을 택하시는데 주님의 일들을 하는 사람으로 택하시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이 결정하신 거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실 때에도 우리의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하게 하신 일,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능력 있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를 드리나니 이는 그분께서 나를 신실한 자로 여기사 내게 사역을 맡기셨기 때문이라. 예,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자신에게 사역을 맡기셨다라고 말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로 하여금 주님이 맡기신 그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를 능력 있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시키신 일들이 있는데 그 시키신 일이 있으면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부르셨는지, 어떻게 부르셨든지 주님이 부르신 그곳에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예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로마서 15장 16절 하반절 말씀 보시면 주께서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섬기는 일에서 예수님이 받으실 만하게 섬기기를 원합니다. 자, 그것은 성령님을 따르는 것이죠. 자, 이제 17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게는 하나님께 속한 그 일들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랑할 것이 있나니. 네, 사도 바울은 하나님에 속한 일들, 그 일들이라고 했습니다. 네, 사도 바울이 부름받아서 사역자가 된 가운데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랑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자랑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18절에서 이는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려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용하사 말과 행위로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도 예수님이 바울을 사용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그 일들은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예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가 설교하게 되는 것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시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사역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말과 행위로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과 행위에 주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말과 행위로 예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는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려고 라고 했습니다. 네, 여기서 이방인들이 사도 바울로부터 복음을 들었을 때 그들이 순종하게 된 것은 바울의 언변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바울을 사용하시는 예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주님의 복음에 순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 또한 언변을 의지하지 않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말하게 하시고 또한 행하게 하시는 분이시며 능력 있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는 분이시고 모든 물질적인 것들도 다 주시고 주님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19절에서는 말씀하시기를 강력한 표적들과 이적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의 권능으로 이루지 아니하신 그 일들 중에서는 어떤 것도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라. 이로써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사방으로 다니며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충만히 선포하였노라. 예, 사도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영의 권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바울을 통하여 역사하셔서 강력한 표적들과 이적들을 일으키셨고 주님의 복음을 충만히 선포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고 계신 성령께서는 강력한 권능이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처럼 간증할 때 성령님이 나를 통하여 하신 일만 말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하신 일 외에는 육신의 일이기 때문에 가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셔서 하게 하신 그 일이 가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님 안에 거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일들이 성령님의 능력 안에 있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 안에서 주님을 높이는 그러한 간증이 많아짐으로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더욱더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참으로 사도 바울을 구원하신 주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다가 예수님께서 복음을 통해 우리를 만나 주셨고 우리가 구원받아서 영생을 얻었음을 내 감사드리고, 우리가 어떠한 곳에서 어떤 일로 부르셨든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길 때 오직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심으로 섬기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섬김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께서 저희들과 함께 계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선함이 되시고 우리에게 지식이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게 하셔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